통통하게 살 오른 제철 장어로 가득 찬 배, 약 세 시간에 걸친 조업을 마치고 힘차게 항구로 돌아가는데요. 누군가 들어오는 배를 반갑게 맞이합니다.
어, 이분은 누구시죠?
어?
어, 오늘 좀 잘 많이 잡았네.
어, 아니, 누구세요?
<laughs> 아, 저희 애기 엄마.
아, 안녕하세요.
아내분이시구나.
예민한 성질을 가진 장어, 신선도를 높이기 위해서 곧바로 항구 앞 식당으로 향합니다. 조업을 마치고 돌아왔지만 다시 식당으로 출근한 선장님, 하루 종일 쉴 틈이 없습니다.
와, 이렇게 보니까 더 두꺼워요.
손질도 직접 하세요?
기본이죠, 그 정도는 뱃사람들은.
고단백, 저지방, 영양 가득! 가을의 풍미를 머금은 제철 장어, 한 입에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죠.
우와.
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장어의 맛을 한층 끌어올리는 이 집만의 비법, 노하우가 있다는데요.
뭘까요?
손질한 장어를 바로 요리하지 않고 바닷바람에 이, 삼 일 건조한다는데 그래야 장어의 쫄깃함이 올라간대요.
우와, 이런 거 처음 봐요.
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물기를 이렇게 조금 제거를 해줘요. 그래야지 장어가 구울 때 깨지지도 않고 그리고 조금 식감도 약간 좀 좋아져요.